얼마냐면 0과 1 사이의 범위예요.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하자고 했어요? 이런 걸 보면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뭘 해줘? 절대값. 그래서 a분의 1 마이너스 1 이렇게 쓸 거고요. 마이너스 2의 절대값을 할 건데 야, 얘 이거 제곱수가 없잖아요. 그래서 어떻게 하라고 했어요? 이거를 루트 안에 있는 것을 제곱을 풀자. A 플러스 a분의 1의 제곱 마이너스 4인데 얘는 제곱 플러스 2배의 a 곱하기 a분의 1 플러스 a 제곱분의 1 마이너스 4 약분하면은 a의 제곱 이렇게 계산하면 마이너스 2가 됩니다. 응? 그러면 이거는 누구라고 쓸 수 있어요? 이렇게 쓸 수 있다고요. 맞아요? 어? 얘 전개하면. 그래서 제가 이거 풀어서 써보라고 했잖아요. 이거 전개해보라고. 그래서 얘는 뭐라고 쓸 수 있어? 얘는 뭐라고 쓰냐? 루트 a 마이너스 a분의 1의 제곱이라고 쓸 거고, 얘는 똑같은 방법으로 해보면 뭐라고 쓸 수 있어? 루트 a 플러스 a분의 1의 제곱이라고 정리가 된다고요. 자, 그래서 얘는 a 마이너스 a분의 1인 거고, 그 다음에 플러스 요만큼은 뭐라고 쓸 수 있어? A 플러스 a분의 1이라고 쓸 수가 있다. 절대값. 자, 그래서 이제 여기 안에 값이 양수냐 음수냐가 중요한 거죠, 이제는. 자, 그래서 여기 있는 사이의 값, 만만한 수가 뭐야? 2분의 1이라고. 응? 그래서 a가 뭘 집어넣자? 2분의 1을 집어넣자. A가 얼마다? A가 2분의 1이다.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. 자, 그러면 역수 a분의 1, a분의 1 역수를 취하면 얘가 2가 됩니다. 이거 역수면 2가 돼서 2에서 1 빼면 양수가 됩니다. 이건. 그 다음에 여기는 2분의 1 마이너스 2를 빼는 건 얘는 음수가 돼요. 음수. 맞죠? 여기는 두 개 다 양수를 더하는 건 양수가 된다고. 자, 그럼 끝났죠. 양수니까 a분의 1 마이너스 1로 쓰는 거고, 그 다음에 음수니까 마이너스 a 플러스 a분의 1로 써야 되는 거고, 양수니까 그냥 부호 달고 나온다고요. 그래서 이걸 정리하는 거죠. 그러면은 a분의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플러스 2a 마이너스 a분의 2 그 다음에 플러스 a 플러스, 이렇게 하면 a분의 2가 돼서 얘랑 없어질 거라고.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 3a가 되네요. 그 다음에 마이너스 1이 이렇게 있네요. 마이너스 1, 3a 마이너스 1 이렇게 쓰면 되죠.